네, 뭐 워낙에 다 자주 친 선수도 언니 동생들이 동생이기 때문에 편하게 라운드 했고요. 다만 제 플레이가 좀 안 풀려서 오늘 좀 답답한 경기가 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 건 없고 그냥 물을 많이 마시려고 하는 편이고 오늘 생각보다 날씨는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어프로치 떨어진 지점이 좀 되게 길었어요. 그래서 어, 내리막을 타고 또 그린을 넘어가게 된 상황이고 또 러프에 걸려서 또 상황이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채, 채 클럽이 공 밑으로 빠지는 현상이 발생했는데 음, 저도 되게 아쉬웠고요. 그 홀이 아, 내일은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. 예. 이제 첫 대회고 이제 이 라운드밖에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어, 아직 라, 오늘 너무 아쉬워하기보단 다음 라운드에 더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고요. 내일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